안녕하세요. 국경제학 기출문제 핵심밑줄 2022년 국회직 8급 6번부터 10번입니다. 6번 A 제품의 우리나라 가격은 2,600원, 미국 가격은 2달러, 그리고 원화의 달러 대비 명목 환율은 1,200원 달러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거래 비용이 없다면 현재 재정거래의 기회는 존재하지 않는다. 2번 실질 환율에 의하면 국내의 A 제품 한 단위는 미국의 A 제품 12분의 13 단위와 교환될 것이다. 3번 구매력 평가설에 따른 원화 가치는 저평가되어 있다. 4번 구매력 평가설에 따른 명목 환율은 1,200원 달러이다. 5번 구매력 평가설에 따른 명목 환율과 실제 명목 환율의 차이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무역수지는 적자일 것이다. 7번 두 기간을 사는 어떤 소비자의 효용함수가 U는 C1 알파승, C2 1-알파승으로 주어진다고 하자. 한편 이 소비자의 1기 소득은 Y, 2기 소득은 0이며 이자율은 R로 주어진다. 이 소비자의 효용 극대화를 달성하는 소비 및 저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C1, C2는 각각 1기 소비와 2기 소비를 나타내며 알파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고 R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1번 1기의 저축률은 알파이다. 2번 1기의 소비는 괄호 열고 1-알파 괄호 닫고 y이다. 3번 2기의 소비는 괄호 열고 1-알파 괄호 닫고 y이다. 4번 1기 소비의 크기는 이자율과 무관하다. 5번 2기 소비의 크기는 이자율과 무관하다. 8번 보몰의 거래적 화폐 수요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보기, 기역. 화폐 수요의 소득 탄력성은 2분의 1이다. 니은. 물가가 상승하면 실질 화폐 수요는 감소한다. 디귿. 이자율이 상승하면 기회비용이 증가하므로 화폐 수요가 감소한다. 리을. 사회 내의 총소득이 일정할 때 소득 분배가 균등해지면 화폐 수요가 감소한다. 미음. 거래적 화폐 수요에는 규모의 경제가 존재한다. 9번. 다음 글에 따를 때 기업이 설정하는 단일 가격 제도 하에서의 단일 요금, 이부 가격 제도 하에서의 회원권 가격과 회원 전용 요금으로 옳은 것은?
어느 지역에서 콘도를 독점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 이 독점 기업의 총 비용 함수는 TC는 20Q이다. 이 콘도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수요 함수는 Q는 250-2분의 1P로 동일하다. 이 기업은 현재 1박당 일정액의 요금만 부과하는 단일 가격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회원권 판매와 1박당 회원 전용 요금을 부과하는 형태의 2부 가격 제도로 변경하고자 한다. 독점 기업이 2부 가격 제도를 시행하는 경우 회원권을 소지한 회원만 숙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단, Q, P는 각각 숙박일수, 1박당 가격이다. 10번. 어느 도시의 시민들은 대형마트와 골목시장에서 생활용품을 구매하고 있다. 정부는 골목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골목시장에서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 구매 가격의 10%를 할인해주는 보조정책을 시행하였다. 보기에서 이러한 정책이 시행된 이후 나타나는 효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단, 생활용품에 대한 수요는 탄력적이다. 보기, 기역, 골목시장의 매출이 증가한다. 니은, 골목시장의 이윤 증가가 대형마트의 이윤 감소보다 크다. 디귿, 소비자들의 생활용품에 대한 전체 지출이 증가한다. 리을, 정부의 보조금 지출보다 소비자들과 대형마트 및 골목시장의 후생 증가가 더 크다.